나한테만 편하게 얘기해보게. 어떤가? 잘 받고 있는 것 같나?
아닙니다, 셰프.
괜찮은가? 잠깐 티슈. 티슈 여기.
죄송합니다, 셰프.
괜찮은가? 무슨 일을 했길래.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셰프. 안녕하세요. 양다현이라 합니다.
네. 탈락.
저기요. 얼굴, 눈을 보고 말씀을 해주세요.
말씀하시아요.
네네.
말씀하시와요.
아, 네. 물고기 많이 팔아봐서 매대 잘 보고, 네네.
짬도 안 차는데?
일 진짜 잘하고 정리도 잘합니다. 성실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너무 과해, 과해.
전화하면 이거 다 폐급이던데.
예예.
과해, 과해.
<laughs> 님들아, 이거 압박 면접 아니야?
아, 마이크 안 꺼져 있었습니다.
아, 저 꺼져 있는 줄
죄송합니다.
아까
알았습니다.
밀키트 공장 취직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수직적인 그 조직 문화가 정말 뚜렷하게 있기 때문에 막내로
아, 네.
각오하셔야 합니다.
들어오신다?
아, 막내인 거 알고 있습니다.
진짜 힘드실 거 매일매일 눈물 나실 거예요.
아, 저 좀 잘 안 우는 편입니다. 열심히 일할 자신 있습니다.
그러면은
뽑아 주십시오. 저 백수라서 언제든지 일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막내 들어왔으니까 막내한테 수석 셰프 <laughs> 한 사람만 투표시켜볼까?
<laughs> 그 빵댕이 흔드는 셰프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야, 뒤돌아.
나겠지? 내 뒤에 있겠지?
나겠지? 당연히 있겠지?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뒤돌아.
그러니까.
잘해준 거 없지 않나? 안녕하세요, 창렬씨. 반갑습니다.
아니, 수셰프라고 하도록 누가 창렬씨라고 했지?
수셰프! 수셰프! <laughs>
안 깠어.
양다현 셰프?
네, 셰프!
지금 어디 보는 거지?
예.
안 보이는데?
사람이랑 대화할 땐 눈을 마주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셰프.
하나, 셋.
거기는 내 흰자인데 지금 어디를 보는 거지?
진짜
내 왼쪽에 있지 말고 오른쪽으로 오도록.
이쪽입니까, 셰프?
말을 해서 알아듣지를 못하는구만.
아니, 아닙니다, 셰프.
팀포
잘하고 있습니다, 셰프.
아,
그렇지.
아, 네, 알겠습니다, 셰프.
내 정면으로 오도록. 거기가 내 정면인가?
에이, 뭐야.
아, 죄송합니다, 셰프. 네, 셰프.
저는 지금부터 요리사 모자를 받고 아까 말한
네, 셰프. 네, 셰프.
안 줬어.
스킨을 입고 조리대부터 가져온다.
네, 셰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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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아니, 요리사 모자 하나도 제대로 못 잡나? 자네는 대체 할 줄 아는 게 뭔가?
죄송합니다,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이래가지고 요리는 만들 수 있나?
야, 어떻게 들어온 거냐?
아, 할 수 있습니다, 셰프.
해도 되겠냐?
자네 맥이 고운 맥... 하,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셰프. <laughs> 죄송합니다, 셰프.
주워와. 내 발로 기어와, 내 발로.
네, 네, 귀여우고 있습니다, 셰프.
귀여우래.
미친 거 아니야?
자, 여기가 어딘지를 아나?
보기 좋다, 보기 좋아.
여기는 물건을 매입하는 곳입니다, 셰프.
웬만한 데가 없어.
매대라고 부른다.
네, 셰프.
참고로 네 위에 있는 두 여자 선임은 여기서 계산을 못해가지고 매대를 잡지 못하여 현재는 오너 검스가 담당해가지고 하고 있다.
야야야, 창렬아.
오너 검스가 매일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래에 있는 놈들 중에 매대를 볼 수 있는 새끼가 없기 때문이다.
축하드립니다, 오너 검. 오너가 되셨군요.
꼭
지금 죽겠어요.
어?
매대를 자네가 맡아가지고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길 바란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셰프.
알았나? Up 시킬 수 있는 노래. 하 씨발 저놈의 바퀴벌레. 양다현,
네, 네, 셰프.
주방 위생도 요리사가 가지고 있어야 할 품격이다.
진짜 왜 안 가지는 거야?
제거해.
왜 안?
네, 셰프. 바퀴벌씨.
네?
이리 오세요.
왜요?
먹을 거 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첫날이라.
왜?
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먹고 살고 싶어요.
이걸로 누구 코에 붙여요? 가야겠다.
잠시만요. 저 셜커에서 다시 꺼내드릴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랑요. 가진 것 중에 제일 귀한 거 이거 드릴게요.
제가 그러면은 오늘은 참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내일 그러면 장금희 씨한테 고백하러 간다고 얘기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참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 총 가격을 말하면 돼. 재료 가지고 올 때까지 다 맞춰놓도록.
매대 근처에서 시끄럽게 하지 마세요.
자, 얼마인가?
29만 5,750원입니다, 셰프.
몇 개인지는 세어본 거 맞나? 동산에?
455개입니다, 셰프. 곱하기 650을 하면 29만 5,750원이 나옵니다, 셰프.
그래. 근데 왜 처음부터 그렇게 말 안 하나?
아, 죄송합니다, 셰프.
이게 왜 그 가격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다.
네, 셰프.
독창렬 씨,
네가 이렇게 당황을 해버리면은 계산 실수가 나온다.
네, 셰프.
예.
나?
우리는 재료 옆에 금이라고 붙어 있는 것만 매입을 한다.
뭘까요?
금이라는 줄?
네, 셰프.
근데 여기서 금 없는데 매입해놓고 돈 주는 사람들이 있다.
진짜 진짜 기대하실 만한 선물이옵니다.
아, 누군지 알 것 같습니다, 셰프.
이거 받으셔요.
알겠습니다, 셰프.
가가지고 장금이한테 네가 배운 거 그대로 알려주도록.
네, 알겠습니다, 셰프. 금이 셰프, 창렬 셰프께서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라고 하셨습니다, 셰프.
자,
방금 배우고 온 거 아니에요?
그거를 금이 셰프에게 알려주래요, 셰프.
배우고 온 거 아니야? 에?
<laughs>
아, 미친 사람 아니야, 이씨.
<laughs>
꺼지라 그래요, 그 사람 뭐.
알려주고 왔나?
봐요.
미친놈아라면서 꺼지래요, 셰프.
내가 수셰프이고 장금이는 일반 셰프인데 왜 내 명령을 먼저 수행하지 않지?
죄송합니다, 셰프. 다시 한번 말하고 오겠습니다, 셰프.
자네 뇌에는 그렇지, 명령 체계 정확하게 하도록.
네, 셰프. 네, 셰프. 잠시 말씀 하나만 전해도 괜찮겠습니까, 셰프?
그래, 전나도록 하여라.
수셰프도 아니면서 왜 깝치냐고 하셨습니다, 셰프.
화가 날 것 같사옵니다. 냥쿠.
네, 셰프.
저 자식은 정식 수셰프이 아니라 임시 수셰프이다.
네, 네, 셰프.
낭다현 셰프, 자네가 뽑은 임시 수셰프이다.
네, 셰프.
그럼 어떻게 해야겠지?
말을 잘 따라야 합니다, 셰프.
계산 가르쳐주도록.
네, 알겠습니다, 셰프.
찌끄려봐. 아니, 너가 수셰프이 뭐라고 하디?
계산을 할 때는 금이 붙어있는지 잘 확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셰프.
냥쿠.
네, 셰프.
위아래가 확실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평소에 실수하는 거 보면은 좀 들만하긴 해.
하지만 계산은 못하는 건 팩트라고 생각합니다, 셰프.
오늘도 이상하다. 누가 금나 안 달린 조개를 한 세트나 쳐샀던데. 뭔지 모르겠네.
누구야?
뭐예요? 저 아닌데?
나도 아닌 듯?
입에 든 거 빼고 얘기해 주십시오, 셰프.
양태영입니다.
누가 요리하면서 양치합니까, 셰프?
양다현 셰프
세파라트 어린 놈이 나를 가르쳐.
네, 셰프!
아니, 저 양쿡이란 셰프도 안 난 양쿡이 고작 쿡이 나를 가르친다는 게 말이 되나?
가가지고 너를 쿡으로 너를 깎아내리고 있는데 화도 안 나나?
화납니다, 셰프.
화 나면은 어떻게 해야 돼?
야, 화나?
와, 화가 나?
화가 나?
야, 무섭다, 무서워.
곧 있으면 대들겠다?
들어가.
네, 셰프. 저도 엄연한 요리사입니다, 셰프.
<laughs> 2레벨 따위가 지금 144레벨한테 깝쳐?
200.
100레벨이 끝 아닌가요, 셰프?
난 144레벨이야.
144레벨. 그래서 계산 실수. 아, 아닙니다, 셰프.
인연이 자꾸 기어오르네?
음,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 여쭤봐도 되나요, 셰프?
선혜연애 보이지 않나?
왜 오너 검스이십니까, 셰프?
보면 딱 보면 보이지 않는가? 이 껌스, 이 각선미.
양다현 셰프, 선배의 말은 하늘이다.
예, 셰프! 예, 셰프! 무례한 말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 셰프?
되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셰프!
양 셰프, 따라 나와라.
나가.
예, 셰프, 알겠습니다, 셰프.
맞아. 장금이 지금 이 매대에서 여자 조리사들이 매번 이렇게 남자 NPC들 불러다가 연애질 한다고 그냥 문란해졌어 여기 그냥.
<gasps> 예, 조심하겠습니다, 셰프.
여기 남자 NPC들 데려와가지고 고추털 날리게 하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셰프!
그땐 각오해라.
양쿠.
예, 셰프.
세스코 안 불렀나?
저희는
무슨 일 있었습니까, 셰프?
주방에 벌레가 기어다니잖아.
바닷가 지내러.
어디요, 셰프? 저 안 보입니다, 셰프.
저기 갔어, 절로 갔어. 가, 쫓아, 내 고양이가 벌레 잘 잡던데?
예, 셰프. 어디 있습니까, 셰프?
다현 씨, 그 물고기 주시고
예. 하루 더 뒤에 오세요. 5만 원 드렸어요. 하루 더 뒤에 오세요.
10만 원으로 하죠.
아, 오케이. 내일 오셔야 돼요. 오늘 24시간 내내 오시면 안 돼요.
네. 6월 25일 오전 12시?
오케이.
내일 봐요.
네, 내일 봬요.
양다현 셰프, 날 제외한 다른 요리사들하고 이야기 다 해봤나?
예, 셰프. 예, 셰프. 오늘 안 오신 느에 셰프 빼고는 다 얘기해 보았습니다, 셰프.
자네 역할이 뭔가?
제 역할은 요리를 하는 것입니다, 셰프.
근데 왜 요리 안 하고 이박으로 떨고 있지?
아닙니다, 셰프. 열심히 하고
손님이 먹는 음식에 자네 침이라도 들어가면 어떻게 할 거야?
조용히 할까요, 셰프?
많이 넣도록. 남자 손님들한테는 그게 성순이다.
네, 알겠습니다, 셰프.
자, 그래서 각 셰프별로 첫 인상을 말해보아라.
예, 셰프. 쌀 2호 셰프부터 먼저 말해도 될까요, 셰프? 조금만 더 건들면 울 것 같습니다, 셰프. 습기가 좀 너무 높아요, 셰프.
누른밥이라서 그렇다. 자, 2번 장금이.
장금희 셰프는 아직 조금 어렵습니다, 셰프.
왜 어려운가?
제가 아직 제 본분을 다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셰프.
그게 아니다. 당신이 기집애라서 그렇다.
예, 셰프. 아, 제가 예, 셰프.
당신이 남자였으면은 상관없었다.
아, 저 견제당한 겁니까, 셰프?
남정남, 여정녀.
아, 저 너무 기쁩니다, 셰프.
왜지?
전 테토녀기 때문입니다, 셰프.
지금 나 에겐남이라고 무시하는 건가?
아닙니다, 셰프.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셰프?
지금 내가 화학적 거세당했다고 내 앞에서 지금 테토남이라고 자랑하는 거야?
아, 아닙니다, 셰프. 저 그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셰프.
그래, 나 테토 안 나온다.
저 모릅니다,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내 이름을 읽어라. 내 이름에 뭐라고 적혀있지?
화학적 거세라고 써 있습니다, 셰프.
나한테 안 나오는 테토가 너한테 넘친다고 지금 내 앞에서 재는 거야?
아닙니다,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여자 취급을 받은 게 오랜만이라 너무 기뻐서 그랬습니다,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앞으로는 테토, 에겐 이런 말 조심하도록.
네, 조심하겠습니다, 셰프.
알았나? 쌀이요! 쌀이요.
네.
뭐하고 다니는데 신입이 네 첫인상이. 쌀이오 씨는 눅눅한 것 같습니다. 쌀이오 씨는 매번 습한 것 같습니다.
어? 네 습도 조절까지 내가 지금 너한테 들어야 돼? 쟤한테?
장마철이라 그럽니다.
너 뭐하고 다니는데 이렇게 눅눅해가지고 그러고 다니냐고.
<laughs>
제가 말하면 들어줄 겁니까?
그럴 거면 이름 바꿔. 주기호로 그냥. 어?
말하면 들어줄 거냐고요.
말해봐. 찌끄려봐.
아닙니다.
저 잘하고 있나요?
냥쿠.
예, 예, 셰프!
뭐, 나 뽑았다던데? 진짜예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건가, 셰프?
가장 싸가지 없는 여자라고.
아니요, 아니요. 조금 아직 대하기 어려운 셰프 분이시다.
아,
근데 저를 여자로 대해주셔서 제가 너무 기쁩니다, 셰프.
제가요?
예, 셰프.
언제요?
양다현 셰프?
예, 셰프?
어떤 걸 뽑은 건가 대체?
나한테 그렇게 말했잖아.
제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셰프?
아, 내가 지금 오해를 했다.
<laughs> 죄송합니다, 셰프.
내가 지금 없는 말을 만들었다.
<laughs> 어지럽네.
아닙니다, 셰프!
아, 내가 지금 견습으로 들어온 애의 말을 곡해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간질을 시키고 다닌다.
<laughs>
아, 전거 같습니다, 셰프. 제가 제일 싸가지 없고 제일 쓰레기입니다, 셰프.
아니, 아야.
아, 그러니까 또 내가 잘못 들은 거네.
아, 아닙니다, 셰프. 아닙니다, 셰프.
솔직하게 말하셔도 괜찮사옵니다. 상처받지 않사옵니다. 아니, 본인이 뽑았으면 본인이 이유가 있지 않겠사옵니까?
이제 못 듣는 척하네.
약간 설명할 수 없는 어색함이 있었습니다, 셰프.
아, 내가 어색하다.
아직 저희가 만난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런 거라 생각합니다, 셰프.
우리 셋이를 동시에 만났는데 그중에서 제일 싸가지 없고 대하기 힘들고 말 걸기 힘든 게 나다.
네.
아니, 첫 번째는 말한 적이 없습니다, 셰프. 오해입니다, 셰프.
뭐, 아, 양다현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예, 셰프!
기대해라. 내일 또 새로운 신입이 들어온다는구만.
예, 알겠습니다, 셰프.
양쿠.
오늘 무엇을 배웠는지 잘 기억나지?
예, 셰프.
<laughs> 인수인계 짬 때리는 거야?
아니, 양다현도 스트레스 풀어야지.
동기라며.
알겠습니다, 셰프!
면접관이 됐다고 치고 지금 나에게 질문해도 보도록.
요리사에 지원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장난해? 지금 요리사에 지원한다는 계기를 자네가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하나?
죄송합니다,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자네가 물어본다면 물어보는 순번은 6번째겠지. 이런 기본적인 베이직한 typical한 question들은 이미 나왔다고.
예, 셰프!
6번째로 질문해야 되는 사람은 6번째를 생각을 해야 된다고.
예, 셰프.
6번째 질문.
검스를 좋아하시나요?
이건 좀 창의적이고. 네, 검스 좋아합니다. 바라보는 것도 좋고 찢는 것도 좋아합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탈락입니다. 저희 오너 셰프가 검스이시기 때문에 안 됩니다, 셰프.
틀렸어. 자네는 탈락과 합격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지금 내가 수셰프이고 내 밑으로도 지금 장금 사리오가 있고 아직 보지 않은 김누에가 있는데
<laughs> 내 밑으로?
예, 셰프.
얘네들 다 무시하고 자네가 지금 탈락을 결정하겠다는 건가?
죄송합니다, 셰프.
양쿠, 복시가 지금 교육시키고 있지 않나?
예, 셰프. 예, 셰프.
나한테만 편하게 얘기해보게. 어떤가? 잘 받고 있는 것 같나?
아닙니다, 셰프.
괜찮은가? 잠깐 티슈.
아유, 여기.
죄송합니다, 셰프.
괜찮은가? 아유, 무슨 일이 있길래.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셰프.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제가 분명히 인수인계를 받는다고 했는데 인수인계가 아니라
응, 응. 응, 응, 응. 어.
아닙니다. 저 말 못합니다, 셰프.
괜찮아. 편하게 얘기해봐. 여기 둘밖에 없잖아. 같이 원래 동기가 있었으면 동기한테 욕하고 푸는 건데 없으니까 그래도 나한테 얘기해줘야 되지 않겠나.
저한테 에겐테토 얘기하지 말라고 강압적으로 구셨습니다, 셰프.
강압적으로 그렇다고?
예, 셰프. 앞으로 에겐테토 얘기하면 요리사 뒤집게 못 뜨는 줄 알라고 하셨습니다, 셰프.
하, 그런 얘기했어? 안 되겠다.
아닙니다, 셰프. 제가 잘못한 겁니다, 셰프.
어떤 게 제일 욕하고 싶었는데 딱 말해봐봐.
감사합니다, 셰프. 일단 너무 무서우십니다, 셰프. 갈드컵을 여십니다, 셰프.
아, 양쿡을 나락 보내려고 지금 작정한 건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셰프.
족같은 새끼구나. 그렇게 생각했지?
아닙니다, 셰프.
독창렬 씨 첫인상이 어땠나?
이 수직적인 구조에서 그 구조를 제일 잘 이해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다.
예, 셰프.
그냥 족같은 새끼다. 꺼졌으면 좋겠다.
저 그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습니다, 셰프.
그럼 어느 정도로 생각하십니까?
감정적이다?
아, 좀 가오 잡는다?
약간 자기 기분 좋을 때는 그냥 뭘 해도 뭐라 안 하는데 기분 안 좋으면 이제 사람 몰아가고 약간.
그렇다는데요, 독창렬 씨?
<laughs> 죄송합니다, 셰프.
갈드컵 전문에 나락 보내기 전문에 첫인상은 무섭고.
죄송합니다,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잘 들었어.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셰프. 아닙니다, 셰프.
족같은 새끼라는데?
아, 족같은 새끼까지 있었지? 맞아. 대단한데?
아니요, 아닙니다, 셰프.
관찰력이 대단해.
아닙니다, 셰프.
그렇게 관찰력이 대단한데 요리사 말고 자경단원으로 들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나?
그렇게 죄송합니다, 셰프. 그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셰프. 예?
미안하네, 양다현 셰프.
예, 셰프?
내가 호르몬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에겐 테토 이런 거 얘기한 거 좀 미안하네. 아니, 자네 그렇게 호르몬에 관심 있고 그러면 그냥 의사하지 그러나?
죄송합니다, 셰프. 아닙니다, 셰프. 죄송합니다, 셰프. 아닙니다, 셰프.
양콩 미안해. 내가 싸가지 없는 년이라.
아닙니다, 셰프.
미안해, 족같은 새끼.
아닙니다, 셰프. 아닙니다, 셰프!